아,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연락 달라고 했거든?
우리 지호가 커피포트를 고장냈어요.
<laughs> 고장냈어요. 여기 연락 주면 나한테 연락 주겠지.
커피포트를 인덕션 위에 올려놨지 뭐예요.
아, 진짜로 그 내 생일.
어?
우리 어디가?
우리? 우리 카트 하러, 카트랑 짚라인 타러.
재밌어?
짚라인 오빠 안 타봤어.
나도 안 타봤는데.
카트는 타봤는데 카트 근데 생각보다 되게 크더라 거기.
나도 카트 안 타봤는데.
타러 갔잖아.
카트 누구랑 탔어?
카트 경호랑 상용이랑
아, 또?
형이랑 아빠랑
또?
안 탔어.
그래?
그런 거 찍지 마세요.
<laughs> 왜?
갑시다.
<laughs> 귀여워.
가자.
찍고 있어. 다 왔다.
우와, 카트다.
하시고요. 바지 입듯이 입으시면 돼요.
바보 같아?
바보 같아. 뭐 하세요?
지호가 여기 자꾸 오빠 끌고 가면 웃기겠다. 이렇게 끌고 다 끌고 다녀.
일로 와. 일로 와. 너 나 따라다녀. 알겠어?
알았어. 모두. <laughs> 귀여워. 어? 아. 안 맞네.
타시는 거죠? 네. 금방 도와드릴게요.
이거 귀여워.
짱 귀엽네.
하나 나와요. 편하게 설명해 줄게요.
안녕.
여기 양옆 손잡이 여기 잡으세요. 여기.
잘 가.
와, 조금 무서울 것 같아.
또
잘 가라, 천국에서 보자.
이거 내려가 주세요. 또 고개 뒤로 젖히고 팔 쭉 펴고 팔, 팔 펴, 팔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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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펴고 다리 펴요.
이거 발발발 떨고 있다.
하나, 할게요. 다리 펴요. 다리 쭉. 다리 펴요. 모으지 말고 좋아요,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이런 어느 분이에요? 보세요.
와, 오빠 무서울 것 같아.
하나만 더 올라가자 우리.
어?
무서워?
한 오십 분?
여기 잡아주시고, 이쪽으로 잡으시고, 어.
지호야 잘 가.
고개 뒤로 젖혀주시고요. 하늘 보셔야 돼요. 다리 쭉 펴주시고요. 다리 넘지 않게. 저는 기다렸다 갈게요. 하나.
재호야! 재호야!
어, 내가 지금 이게 어깨 뽕 있는 옷이라서 어깨가 <laughs> 너무
어, 너 어깨 거의 뭐 중사급인데?
나 어깨가 나 순간 무서워요?
응? 부사관 같아 지금. 경례 박을 경례 박을 뻔했다.
대박이야.
어, 나 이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어디 봐봐. 어, 오빠 잘 어울린다.
그치?
엎드려 뻗쳐.
이지호하사, 이지호하사.
엎드려 뻗쳐.
어허, 난 대령일세.
어, 대령. 타러 갑니다. 여기서 얼마나 하려나?
여기 앉으실게요.
가보자.
이렇게 하면 돼? 이거 두 개만 채우면 돼, 이렇게?
어.
이렇게 하면
자, 찍고 그냥 갔다 오자.
이거 찍고 두고 가자.
그래. 가자. 바이바이.
바이바이. 거기 막
그치?
진짜 이렇게 안 보이네.
제주도가. 아. 오, 짱 이쁜데? 오, 이쁘다, 이쁘다. 사진 하나 찍어줄게.
촉촉함이 꽉 차도록 이니스프리.
It's a really nice day, living in the right space.
Breathing your grace got me feeling some kind of way. Way. Yeah, you're keeping me sane, got me in my right brain. I can't explain, but I'm feeling some kind of way. Way.
You know what you see is what you find. You just keep the peace of my mind. And you know I believe in no sign. 'Cause no matter where I go, it's so bright. Every day I see the sunrise. Even if it feels like a climb, I don't have to walk that line.